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삼 십삼 라운드 경기입니다. 어, 광주와 대구의 맞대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광주의 선발 명단입니다. 김경민 골키퍼가 돌아왔습니다. 백프라인 이민기, 티모, 아론, 두현석 사사이 포메이션으로 나와 있습니다. 엄지성, 이순민, 정호연, 이희균. 최전방은 산드로와 이건희 선수입니다.
네, 포포투인데요. 지금 김경민 선수가 로테이션에서 다시 돌아왔고요.
자, 원정팀 대구도 한번 살펴볼까요? 최영은 골키퍼입니다. 김강산, 조진우, 김진혁, 홍철, 박세진, 이진용, 황재원. 최전방은 이근호와 김영준 그리고 고재현 선수입니다.
네, 뭐 에드가 선수가 부상이고요.
자, 프리킥 감아 올려주는데요.
멋쩍인데요. 오, 찬스요!
먼 포스트 떨어뜨려줬고, 자, 찬스 슈팅!
찬스네요! 슛! 자, 슛!
아, 막았습니다.
오, 막았습니다.
네, 역전방으로 막아내고 있는 대구입니다.
와! 야, 이걸 잡아냈어요. 자, 지금의 티모 선수가 안으로 잘 열어줬고 이건희 선수가 완벽하게 볼 컨트롤을 하지 못했지만 마지막에 슈팅까지 같이 갔잖아요.
네,
야, 몸을 던지면서 이거 골이나 다름없었던 장면이거든요.
그렇죠. 예.
김진현 선수 올라갈 수 있는데, 오!
홍철이 낮게 올려주는데요. 셌어요. 발을 갖다 대지 못합니다. 하지만 날카로운 킥이었습니다.
야, 그냥
자, 이근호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이번엔 정호연. 정호연 선수의 대각선 패스, 원투 슈팅!
연결 괜찮어요. 슛!
네, 지금은 약간 약했습니다.
오! 예.
산드로 중앙선 넘었습니다. 두현석이 올라갑니다.
연결 괜찮아요.
네, 정호연 중앙으로 좋았어요.
정호연인데요. 자, 여기서 침착하게 가죠. 침착하게.
산드로, 산드로 굴절!
침착하게 슛! 오!
네, 굴절되면서 옆으로 빗나갑니다.
일단 실점하지 않으면서 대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살려줘야 됩니다. 오, 됐어요.
자, 패스가 됐습니다.
이건희!
이건희, 하지만 태클!
어허!
홍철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야, 지금도 이건희 선수가 조금 더 센스가 있었다면, 줄만 봤다면 지금 잡지 않고 바로 쳤어야죠.
예.
그 역할에서 수비하고 공격하고 계속해서 스위칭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져가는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산드로예요.
갑니다.
버텼고, 네, 이건희 내줬고 슈팅!
가는데요.
네, 또다시 튀어서 나갑니다.
그 두 명이 만들어가는 과정을 좀 보여줬으면 지금은 찬스가 더 괜찮았는데요.
예. 직접 때립니다.
네, 괜찮아요.
정면.
두 가지 어떤 옵션이 돼야 되는 지금 킥인데요.
두현석이 올려줍니다. 헤더!
오!
옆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와, 킥 정교하게 돌려냈는데 이게 살짝 빗나가네요.
광주의 좋은 기회였습니다. 예.
또 황재원 선수 오른발 가는데요.
홍철이 갑니다. 펀칭!
오!
김경민 선수가 잡았습니다.
이야, 지금 빛의 속도로 지금도 슈팅이 만들어졌어요.
예.
제대로 쳤잖아요. 오, 쭉쭉 뻗어나가는데 와.
코너킥 준비가 되는데요. 오른발로 올라왔어요. 멀리 갑니다. 골키퍼의 펀칭.
오, 나왔는데요.
자, 골문 비었는데요. 오, 살려냈습니다.
오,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살려냈습니다. 광주의 역습이 가능합니다.
직접 쭉쭉 가야죠. 쭉쭉 빨라요.
네, 스피드를 한번 붙여보는데요.
자, 자, 두, 자, 이, 이근 선수 투차죠.
이희균 선수가 빠릅니다. 이희균, 이희균이 툭 치면서 들어갑니다.
이근, 어, 이근. 자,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골라인 근처에서 살려냈고요.
올라가야죠. 반대쪽인데요.
그러나 산드로까지 가지 못하면서 이진영이 잘랐습니다.
이야, 자, 롱스로잉이에요.
엄지성의 롱스로인 들어왔습니다.
롱스로잉인데요.
자, 건네줬는데요.
반대. 아하.
그러나 자, 바셀로스 체력이 있습니다.
오, 빨라요. 빨라요. 바셀로스, 바셀로스 과감하게 공간에다 줘야 되는데요.
스피드도 있어요. 바셀로스.
공간에다가 못 줬어요.
바셀로스의 첫 번째 볼터치. 아, 바셀로스의 패스.
아, 저, 어, 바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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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막아냅니다.
그러나 오, 바셀로스! 바셀로스! 태클! 태클! 태클!
어, oh my God, oh my God입니다.
야, 이걸 막았어요.
이거 와, 아직 살아있어요.
와, 이순민!
살아있어요. 자, 여기서 연결됐어요.
다시 갑니다.
바셀, 바셀.
바셀로스.
네. 어, 자, 자, 박세진, 박세진, 갔다!
재차 가는데요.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박세진!
박세진!
우와, 원더골이에요.
스코어 일 대 영! 대구가 먼저 앞서갑니다.
와, 기가 막히게 잡고요. 이거 완전히 김경민 골키퍼 얼음 됐어요. 야, 여기서 터치가 간결했고 홍조 선수의 이 날카로운 패스 보세요. 와, 반박자 빠른 감각적인 회전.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와, 네, 저게 창의성이거든요.
어, 공격수 뺨치는 타이밍인데요. 네.
공격수가 가질 수 있는 재능, 그리고 자신이 어필할 수 있는 완벽한 지금도 터치, 그리고 환상적인 골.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완벽한 골입니다. 자, 이제 제공권이 좋은 지금 티모 아론 선수인데요.
올라왔어요.
어우, 어, 바셀로스, 바셀로스, 바셀로스예요.
조준호가 튕겨냈고요. 또다시 바셀로스 스프린트 들어갑니다.
바셀로스.
바셀로스.
자, 바셀로스 갑니다. 반대쪽에 있고요. 또 바셀로스.
바셀로스.
자, 바셀, 바셀 여기서 어떻게 하냐 볼게요.
바셀로스가 슬금슬금 들어가면서 공간 만들었어요.
바셀로스, 바셀로스. 어.
정면이었습니다. 계속 공격 이어나갑니다.
자, 여기서 반대쪽인데요.
김한길 이 킥이 슈팅!
자, 자, 샷!
골!
오!
빗나가는 아사니의 슛이었습니다.
네.
아론의 압박을 뚫고 바셀로스 돌아섭니다.
바셀로스, 오, 바셀, 바셀로스 좋아요.
바셀로스. 네, 두 명 사이 통과해서 패스 넣어줬고요.
자, 여기서 공간 주면 반대쪽도 있고요.
네, 들어갑니다.
반대쪽에 찬스요.
반대편은 완전히 비어있어요.
이진영 반대쪽에 침착해.
자, 고재현, 고재현, 고재현.
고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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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들어갔어요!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고자요! 야, 카운터어택의 정석이죠. 이게 축구입니다.
버티고 버텼던 대구가 후반전 그 날개를 펼칩니다.
와. 이진영 선수가 또 있잖아요. 여기서 이겨내면서 두 명을 완전히 파울로 무너뜨렸고요. 그리고 여기서 박세진 선수가 감각적으로 이진영 선수 들어가는 패스가 환상적이었잖아요.
예.
잘 열어줬고요. 무주공산이죠. 아, 지금도 이승민 선수 발에 맞으면서 골절됐고요. 안타까워합니다. 이야, 참.
자, 이렇게 스코어 이 대 영이 됐습니다.
네. 근데 지금도 대구 선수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오죠? 이제 싸워줘야 되는데.
올라가는데요.
어, 어, 네.
자, 약간 불안했어요. 최영훈 선수까지만 두 번째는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뭐 부상이라든지 뭐 경고 누적을 못했을 때 그 대처, 어, 네.
멀리서 때립니다. 오, 윗그물. 네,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삼 십삼 라운드 경기, 대구가 원정에 떠나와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